안녕하세요, 아찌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요, 잽을 빠르고 강하게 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즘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잽을 빠르고 강하게 치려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할까요? 라는 질문의 내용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매우 공감할 수 있는 질문 내용인데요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 두 가지의 연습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어떠한 방법이 더 효과적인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두 가지 다 나쁘지 않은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. 두 가지 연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연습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똑같은 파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방법은요, 팔을 90도 각도로 올린 상태에서, 자, 이 상태에서 잽을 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으로는 90도 각도가 아닌 팔을 앞으로 조금 더 뻗어서, 자, 이 상태에서 잽을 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방법, 자, 더블 잽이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더블 잽도 마찬가지로요, 팔을 90도 각도에서 잽, 잽, 자, 이렇게 치는 연습 방법과 아니면 팔을 조금은 멀리 뻗어서, 자, 이 상태에서 잽, 잽, 자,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연습하는 방법입니다. 이 두 가지 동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방법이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 선택하셨습니까? 두 가지 방법 다 나쁜 방법이 아닙니다. 자세도 좋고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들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시고요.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두 번째 방법을 추천을 드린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혹시 1인치 펀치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? 자, 이 이야기는요, 예전 이소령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. 자, 주먹을 뻗고 있을 때 가령 상대방이 저와 1cm 이 가까운 위치에 있을 때, 자, 여기에서 저희가 펀치를 뻗었는데 이 상황에서 펀치를 뻗었을 때 상대방한테 엄청난 충격을 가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
복싱도 저희가 만약에 손을 많이 뻗고 있는 이 상황, 상대방과 가까이 있는 이 위치에서 뻗었을 때 엄청난 파워를 낼 수 있다면은요, 여러분들 90도 각도에서 펀치를 뻗었을 때는 더 큰 에너지, 더 큰 파워를 낼 수 있는 그러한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 소설과 같은 이야기로 들릴지 몰라도요, 효과는 굉장할 수 있습니다. 복싱 쉽게 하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불행히도 여러분들 내 주변에는요, 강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과연 그 강자들이 쉽고 편한 방법만 선택을 했을까요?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자, 오늘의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잽을 연습하실 때 이 90도 각도에서 잽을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, 이왕이면 여러분들께서 팔을 좀 앞으로 멀리 뻗어 놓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잽, 잽, 자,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연습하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더블 잽을 연습하실 때 90도 각도에서 잽, 잽, 이와 같은 방법으로는 연습을 하지 마시고요. 팔을 좀 앞으로 두시고 잽, 잽, 이와 같은 방법으로 더블 잽을 치셔야 더 효과적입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잽, 잽. 자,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잽이 빨라질 수 있는 방법, 여러분들 많이 뻗고 많이 치면 빨라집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하실 때 앞으로 전진하면서 팔을 좀 앞에다 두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혹은 20번, 30번 연속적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분명 잽은 빨라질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저에겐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그날까지 저 운조아찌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